네, Kim Hwa Hyun쌤의 중개사법 파이널 정리 시간입니다. 21강 손해배상과 업무보증 설정 공부하겠습니다. 손해배상은 민사책임이죠. 개공 등이 의뢰인에게 손해를 끼치면 그 손해배상하는 민사책임이고 이건 금전적 배상입니다. 그럼 금전으로 배상해야 되는데 돈이 없네요. 그럼 피해 의뢰인들이 구제를 받기 힘들기 때문에 업무 개시 전에 보증을 설정하도록 의무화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손해배상입니다. 과실책임과 무과실책임 나눕니다. 과실책임이란 고의과실이 있을 때 책임지는 것이고 무과실은 고의과실 없더라도 책임지는 겁니다. 그럼 과실책임이 먼저 손해배상 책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민법의 750조에도 손해배상이 있지만 우리 중개사법 30조에도 별도로 있습니다. 우리 중개사법이 적용되려면 중개행위해야 돼요. 다른 행위면 민법으로 갑니다. 그다음 개공이 고의과실이 있고 우리 중개사법은 재산상 손해만 인정합니다. 정신적 손해는 중개사법이 아니라 민법으로 청구해야 돼요. 그래서 세 가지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 판례는 이제 중개행위와 재산상 손해 사이의 인과관계도 요구합니다. 4번은 뭐 시험에 나오지 않아요. 세 가지 기억하세요. 우리 중개사법이 적용되려면 중개해야 되고 고의과실해야 되고 재산상 손해입니다. 관련 내용에서 정신적 손해는 이 법으로 청구 안 되고 민법으로 청구해야 됩니다. 그럼 중개행위해야 되는데 중개에 해당하는가는 중요하기 때문에 주관적 의사가 아니라 객관적 사회 통념에 따라 판단합니다. 판례가 개공이 자신 중개로 전세계약이 체결되지 않았네요. 계약도 안 했네요. 근데 전세가 임대차 계약서와 확인설명서를 이제 거짓으로 작성 교부했죠. 작성 교부했더니 이 가짜 가지고 이 가짜를 담보로 제공받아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어요. 전세자금 대출 받았죠? 그 돈 안 갚아서 채권자 대부업자가 손해 입었어요. 뒷조사하니까 개공이 가짜로 임대차 계약서와 확인설명서 써줬더라고요. 그럼 그걸 믿어서 금전대여 있으니까 당연히 개공의 주의의무 위반이 있죠. 당연히 책임져야 됩니다. 이런 판례가 있죠. 다음 무과실책임은 중개행위 장소로 사무소 제공하는 거죠. 자신 중개사무소를 타인 중개행위 장소로 제공해요. 그러니까 도박 장소 제공하면 우리 중개사법 아니에요. 계약서 쓰라고 중개행위 장소로 제공했는데 의뢰인에게 이것도 재산상 손해가 발생할 때 여긴 고의과실 없죠. 그러니까 내 사무소를 중개장소로 제공해서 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가 발생하면 사무소 빌려준 자는 고의과실 없더라도 일단 무조건 책임지는 겁니다. 인과관계는 신경 쓰지 마세요.
자, 그럼 위쪽 아래쪽 공통점은 다 중개행위고 중개행위고 재산상 손해고 재산상 손해입니다. 근데 일반 불법행위 책임은 고의과실이 들어가는데 이 사무소를 중개장소로 제공하면 고의과실이 없더라도 사무실 빌려준 채로 책임지는 무과실 책임이 됩니다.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이제 손해배상이 인정되면 책임져야겠죠. 근데 책임 못 질까봐 보증설정 의무가 있습니다. 보증설정은 우리 협회가 운영하는 공제에 가입하거나 보증보험 가입하거나 법원의 공탁 셋 중에 하나 하면 됩니다. 금액이 이제 몇 년 전에 올랐죠? 두 배로 올랐습니다. 법인은 4억 이상이고 법인 분사무소 마다마다 2억 이상 추가 설정합니다. 분사무소 10개면 20억 추가, 그러니까 주사무소 4억, 분사무소 10개 총 20억 있어야 돼요. 개인은 2억 이상이고 지역농업협동조합은 농지만 중과하기 때문에 2천으로 쌉니다. 자, 보증을 가입했는데 중간에 변경할 수 있죠. 그럼 보증 변경은 단 1초라도 공백이 생기면 안 되겠죠. 보증 변경할 때는 이미 설정한 보증에 효력이 있는 기간 중에 다른 보증 변경해야겠죠. 기간이 만료되면 만료일까지 변경합니다. 만료 후 즉시 하면 틀려요. 이렇게 단 1초라도 공백이 생기면 안 됩니다. 다음 공탁했는데 공탁은 사망하거나 폐업하면 3년 내에 해소 못합니다. 여러분 탁자 잘 봐요. 탁. 탁이 T자 보여요? T자? T자를 왼쪽으로 탁 뒤집어요. 공탁이 T자 보이지? T? 잘 봐요. 그럼 T자를 왼쪽으로 탁 뒤집으면 3이죠. 3. 3. 왼쪽으로 탁 뒤집으면 탁 뒤집어요. 탁. 탁 3자입니다. 3년 이내 해소 못합니다. 너무 크게 웃지 마세요. 옆에 방해됩니다. 웃지 마세요. 그 다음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데 개공이 사고 쳐가지고 업무보증금으로 손해배상했습니다. 그럼 15일 이내에 보증보험 공제는 다시 가입하고 다시 가입 동그라미 쳐요. 공탁금은 내 부족하게 된 금액을 보증 메꿔놓는 거죠. 여기서는 며칠 이내에 다시 가입한가 물어봤죠. 여러분 다시 가입 동그라미 치시고 다시 가입 몇 글자인가 써보세요. 제가 쓰세요 하면 항상 이응자 빼고 썼죠. 자, 1, 2, 다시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죠. 이응자 빼고 이응자 빼고 눈만 크게 뜨면 절대 안 틀려요. 다시 가입을 언제 하는가 15일 이내에 꼭 외우세요.
다음 보증 설정 시기도 시험에 가끔 잘 나오는데 이런 보증 설정을 하면 등록번호가 있어야 돼요. 등록번호. 이런 등록번호도 없는데 협회에 가서 보증 설정해 주세요. 그럼 빰 맞아요. 아니, 협회 가려면 등록번호가 있어야지. 등록도 안 한 사람 협회 갑니까? 그래서 등록번호 있어야 돼요. 최초로 중개사무소 차릴 때는 최초로 사무소 등록을 해야 돼요. 등록하면 등록번호 나왔죠? 그리고 이제 보증 설정하러 갑니다. 근데 분사무소 설치한다 말은 이미 법인으로 등록돼 있죠. 이미 등록돼 있으니까 등록번호 있거든요. 등록번호 있기 때문에 보증 바로 설정할 수 있어요. 보증 먼저 설정하고 분사무소 설치 신고합니다. 다음 매수신청 대리도 개공만 할 수 있거든요. 개공은 이미 등록번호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증 설정할 수 있죠. 등록번호 있기 때문에 먼저 보증 설정하고 매수신청 대리 등록 신청합니다. 근데 최초로 중개사무소 열 때는 등록을 먼저 하고 그리고 등록번호 나오면 보증 설정해요. 근데 분사무소 설치나 매수신청 대리 등록은 이미 개공이거든요. 등록번호 있으니까 보증 설정할 수 있죠. 먼저 설정하고 분사무소 매수신청 대리 등록 신청합니다. 네, 문제 확인해봐요. 자, 우리 시험에 가장 잘 나온 숫자 3개 모아놨습니다. 법령상 가로 안에 들어갈 숫자가 큰 것부터죠. 자, 첫 번째는 여기 다시가입 동그라미 몇 글자요? 15글자 15일. 다음 이병철 했죠? 삼성그룹 창업자가 이병철 회장이죠. 인장, 변경 7일 7일. 다 이전 신고는 이자를 왼쪽으로 뒤집으면 10이 돼요. 10, 11, 11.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그 다음 문제. 자, 법령상 공인중개사죠. 공인중개사인 개공갑 손해배상 책임보장 틀린 거죠. 협회가 아니 법인이 아닙니다. 이번 갑은 업무 개시 전 맞아요. 업무 시작 전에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해서 조치해야 됩니다. 이번 갑은 2억 이상 맞죠? 개인 개공 2억 이상 보장하는 보증보험 공제가입 공탁합니다. 3번 제일 많이 나오죠? 다시가입 동그라미 그럼 15글자 15일 맞아요. 4번 갑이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를 이행하지 않고 근무 개시하면 이게 임의적 등록 취소고 임의적 등록 취소는 업무정지 사유에 다 해당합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나중에 임의적 등록 취소 또 외울 겁니다. 5번 갑은 자기 중개사무소를 다른 사람, 자 중개행위 동그라미 쳐요. 장소로 제공하면 무과실 책임, 거래 당사자에게 재산상 손해 동그라미 쳐요. 고의과실 없더라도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해서 맞았죠? 무과실 책임입니다.
네, 중개사법 파이널 정리는 PDF 파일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론편, 문제편 다 드립니다. 이메일 주소로 PDF 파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실 분은 다음 사항을 참고해주세요. 항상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